인자와 긍휼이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를 허락하시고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있더라도 주님을 향해 부르짖을 수 있는 이유는 살아계신 주님께서 나를 위해 어제나 오늘도 변함없이 지켜주신다는 믿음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주님을 신뢰하며 이 세상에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실현되기를 간구합니다. 모든 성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감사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이 예물이 드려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실현되며 귀한 예물이 쓰이는 그 마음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간구하는 모두의 기도의 제목이 응답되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레미야 애가 3장 55절부터 66절까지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55절부터 66절까지입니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내가 주께 아뢰 날에 주께서 내가 가까이하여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나의 억울함을 보셨사오니 나를 위하여 원통함을 풀어 주옵소서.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비방하며 나를 모해하는 모든 것, 그들이 앉으나 서나 나를 조롱하여 노래하는 것을 주목하여 보옵소서. 그들에게 거만한 마음을 주시고 그들에게 저주를 내리소서. 진노로 그들을 짓쫓으사 여호와의 하늘에서 멸하소서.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 십자가의 고통을 앞두고 극심한 고뇌 속에서 내 아버지야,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러나 나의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또 하셨습니다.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신 예수님의 이러한 모습은 이 고통 중에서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우리 믿음의 모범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결국 예수님의 기도는 응답받아 이 인류 구원이라는 그 더 큰 계획이 성취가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살아가면서 때때로 깊은 고통과 또 절망의 순간을 경험하는 때가 있습니다. 마치 깊은 구덩이에 빠진 것 같은 느낌, 또 온 주위가 온통 어두움밖에 없는 그런 순간이 우리 삶 가운데 꼭 한두 번씩 다가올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온 이 예레미야 선지자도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러한 순간을 오늘 경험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 어제 본문에 보시면 또 이전 바로 앞전 본문에 보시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예수님 하나님을 붙잡고 내가 주님 앞에 소망을 두겠다라고 분명히 고백을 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나를 둘러싸고 에워싸고 내 구덩이에 빠뜨렸던 사람을 다 멸하소서라고 이렇게 절망 섞인 목소리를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그 백성들을 죄를 책망하는 하나님의 말씀, 오늘 말씀을 전했다는 이유로 실제로 박해를 받아 실제로 깊은 구덩이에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는 오늘 던져지고 힘들어하는 모습이 오늘 말씀에 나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이런 극한의 이런 상황 속에서도 오늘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는 오늘 말씀에 오히려 더욱 간절히 하나님을 오늘 말씀에 찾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55절 말씀에 보시면 그의 간절한 기도의 말씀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예레미야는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여 절망에 빠지는 대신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도움을 청합니다. 다윗도 내 하나님이여 나를 어찌하여 버리셨나이까 이렇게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라고 절망의 순간에 그때 하나님을 부릅니다. 우리의 삶도 어려운 순간에 예레미야와 같은 태도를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상황이 아무리 어둡고 오늘 말씀에 나온 예레미야처럼 절망적일지라도 하나님을 부를 수 있는 용기가 있다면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예레미야의 기도에는 또한 놀라운 확신이 담겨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구절 56절에 보시면 주께서 이미 나의 음성을 들으셨고 나의 탄식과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가리지 마옵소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의 놀라운 내용은 이 예레미야는 자신의 기도를 들으셨다는 것에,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 자신의 기도를 들으셨다는 것에 확신을 가집니다. 내가 아무리, 자신이 아무리 깊은 구덩이에 빠져서 절망과 수렁에 빠졌다 할지라도 결코 주님은 나의 기도를 들으시지 않는 분은 아니다. 나의 기도를 듣고 계신다. 내가 지금 헤어나올 수 없는 깊은 구덩이에 빠져 있더라도 내 민족이, 내 백성이 지금 다 지금 잡혀가고 내 백성이 망할지라도 하나님은 내 편이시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 바로 예레미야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믿음이라는 뜻입니다. 아직 구원의 현실은 보이지 않고 앞이 깜깜할지라도 하나님이 들으셨다는 것을 확신하는 믿음이 오늘 이 예레미야에게는 있었습니다. 우리의 기도 생활에서도 이런 확신이 필요합니다. 앞이 보이지 않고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내한테 오지 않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기도가 하늘을 뜯지 못하는 것은 그런 느낌이 내 삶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러나 우리는 예레미야처럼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셨다, 내 기도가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갔을 것이다라는 그런 믿음의 선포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말씀에 나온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가 됩니다. 또한 예레미야의 기도는 단순히 어떠한 개인적인 구원의 말씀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기도는 더 큰 차원의 오늘 정의와 공의를 향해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60절부터 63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는 자신을 핍박하는 자들의 악행을 하나님께 또 아뢰고 있습니다. 62절 말씀에 보시면 곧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의 입술에서 나오는 것들과 종일 나를 모해하는 것들을 들으셨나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분명히 이것은 나를 괴롭히고 나를 모해하는 것들, 나를 음해하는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신다, 이렇게 오늘 말씀 가운데 주님께 모든 것들을 아뢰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부르시는 이 기도의 내용들은 이 단순히 개인적인 어떤 복수심에서 나온 이 내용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는 불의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이 정의와 이 공의가 실현되기를 바라는 간절한 예레미야의 외침입니다. 예레미야는 자신뿐만 아니라 무고하게 고통받는 모든 이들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받게 하기 위해서 이러한 외침을 간절하게 하나님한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처럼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단순히 개인의 어떤 안위만, 내가 지금 잘 안 되고 있으니까, 나만 지금 어떠한 불편하니까, 나만 지금 억울하니까 나의 안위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실현되기를 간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약자를 억압하는 강자들, 또 불의한 제도와 어떤 관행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정의와 심판, 또 공의가 이루어지도록 심판을 구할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레미야는 또한 하나님의 응답에 대한 강한 확신을 오늘 말씀에 보시면서 가지고 있었습니다. 물론 본인의 상황은 너무 힘들고 어렵고 지금 절망에 가까웠지만 하나님에 대한 확신, 믿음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 마지막 64절부터 66절까지의 내용은 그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대적들에 임하게 되고 그들은 멸망하게 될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coughs> 예레미야 이 같은 선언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예레미야의 굳은 믿음이 이 말씀 가운데 오늘 예레미야애가 3장을 마무리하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는 현재 고통스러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결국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바로잡을 것이고 다 깨끗하게 정당하게 이루어지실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들이 나와서 이 자리에 나와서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 당장은 우리가 어떠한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들이 있을 수도 있고 잘 기도가 안 될 수도 있고 우리가 내가 내 삶의 모든 뜻이 내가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내 주변의 모든 것들을 정의와 공의로 다 깨끗하게 정당화시킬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의 궁극적인 소망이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이 소망을 끝까지 붙잡고 오늘 우리 새벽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올바르게 실현되기를 바라면서 기도하는 귀한 성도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그래 기도하는 우이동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모두 바랍니다.